여러분은 은퇴 후 인생이 더 좋아졌다고 느끼시나요? 아니면 점점 자신이 무너져 간다고 느끼시나요? 칠십 대 중반 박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. 퇴직하고 처음 몇 년은 자유를 만끽했습니다. 늦잠 자고 텔레비전 보고 간간히 여행도 다녔죠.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하루가 너무 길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는 말이 입에 붙었습니다. 그리고 십 년 후 그는 혼자 살며 불면증과 무기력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 분들이 결코 드물지 않습니다. 은퇴 후 십 년, 인생이 무너지는 사람들에겐 놀랍게도 공통점이 있습니다. 지금부터 그 이유 다섯 가지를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나는 이제 쉴 자격이 있다는 착각. 은퇴하고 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삼십 년 넘게 일했으니 이제 좀 쉬어야지. 물론 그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. 다만 문제는 그 쉼이 너무 길어지면 사람은 점점 에너지를 잃고 삶의 의욕을 잃게 됩니다. 아무 계획 없이 쉬는 시간이 세 개월은 힐링이지만 삼 년이 되면 무기력입니다. 쉬는 것도 기술입니다. 나를 위한 산책, 동네 모임, 가벼운 봉사활동. 이런 게 바로 살아있는 쉼입니다. 두 번째, 사회와의 연결을 스스로 끊는다. 은퇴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줄어듭니다. 하지만 그걸 그냥 방치하면 어느 순간부터 아무도 연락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은 말하죠. 요즘 왜 이렇게 외로운지 모르겠다고. 사실 외로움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내가 먼저 손 내밀지 않아서 생깁니다. 누가 나 좀 불러주면 좋겠다가 아니라 내가 먼저 나가야 합니다. 동네 커뮤니티 센터, 복지관 강좌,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 한 통. 관계는 기다리는 게 아니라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. 세 번째, 돈을 지나치게 아끼기만 한다. 이 돈 쓰다간 나중에 병원비도 없을 거야. 이런 생각으로 소비를 거의 끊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 결과 건강은 나빠지고 기분은 가라앉고 사람은 멀어집니다. 물론 지출을 조심해야죠. 하지만 너무 아끼기만 하면 삶이 줄어듭니다. 나를 위해 쓰는 작은 소비. 예를 들면 좋은 음식, 친구와의 차 한잔, 손주와의 짧은 나들이. 이건 낭비가 아니라 나를 살아있게 하는 투자입니다. 네 번째, 새로운 걸 배우려 하지 않는다. 이 나이에 무슨 스마트폰이야. 배워도 다 까먹는다. 이런 말을 하는 순간 뇌는 스스로 퇴화하기 시작합니다. 칠십 대 이후에도 뇌는 얼마든지 새로운 걸 배울 수 있습니다. 처음엔 느리고 익숙해지려면 시간도 걸립니다. 하지만 도전이 있는 사람은 뇌도 젊고 마음도 활기찹니다. 작게 시작해보세요. 스마트폰 배우기, 유튜브 보기, 글쓰기나 그림 그리기, 하루 한 문장 영어 배우기. 중요한 건 잘하는 게 아니라 시도하는 마음입니다. 다섯 번째, 계획 없는 하루를 반복한다. 아침에 눈을 떴는데 오늘 뭐하지? 이 말로 하루를 시작하면 그 하루는 의미 없이 지나갑니다.
그게 일주일이 되고 그게 몇 달이 되면 삶 전체가 무의미해지는 거죠. 하루에 작은 계획만 있어도 삶은 달라집니다. 월요일엔 장보기, 화요일엔 딸에게 전화, 수요일엔 텃밭 가꾸기, 목요일엔 책 한 장 읽기. 계획이 있는 하루는 작은 리듬을 만들어주고 그 리듬이 삶을 살아있게 만듭니다. 다시 정리해보겠습니다. 은퇴 후 인생이 망가지는 사람들에겐 다섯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. 무계획한 쉼, 끊긴 인간관계, 두려운 소비, 멈춘 배움, 비어있는 하루. 이 다섯 가지를 방치하면 삶은 조용히 무너집니다. 하지만 이걸 반대로 실천하면 인생은 다시 살아납니다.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. 오늘부터 하루 한 걸음만 바꿔보세요. 그게 노후를 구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어제보다 더 빛나길 바랍니다.